안녕하세요. 둘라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. 우리 여기 남부에는요, 지금 먹구름이 잔뜩 꼈어요. 오늘 오후부터 내일 모레까지 비 예보가 되어 있는데요. 어떻게 될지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우리 집 옥상 마당 엉망진창입니다. 말 그대로. <laughs> 제가 허리가 이제 조금씩 회복되고 있는 단계인데요. 또 무리하면 또 안 좋아질까 봐서 그냥 진짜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조금씩 정리하고 이렇게 또 비 맞출 애들은 밖으로 또 내고, 안에 넣어 놓았던 아이들 또 물고파하는 아이들은 조금씩 꺼집어내고, 그냥 어쩔 수 없이 비가림은 안 됩니다. <laughs> 근데요, 오늘 제가 이제 옥상에 잠깐 이제 비가 온다 그러니까 또 살짝 둘러보러 올라왔는데요. 우리 집 바위솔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<laughs> 너무 쫌쫌하게 나가지고는 이게 젓가락 하나 들어갈 틈도 없이 이렇게 촘촘하게 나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이제 주택으로 이사를 오면 바위솔을 정말 잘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온 첫 해에는 겁도 없이 바위솔을 많이 들였어요. 그랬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가을에 이렇게 뿌리 활착을 잘 못한 상태에서 겨울을 나면서 아이들이 또 얼어 죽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여름엔 그냥 이제 오는 비 다 맞춰가지고 또 다 녹아내려서 보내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작년 가을부터 이제 조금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잘 자라더라고요. 근데 올 봄에 지금 우리 집 바위솔들 난리가 났습니다. <laughs> 여기에도요, 너무 예쁘게 이렇게 아가들 잔뜩 달아주고요. 이렇게 바위솔들이 가득가득 예쁘게 이렇게 가득가득 성공을 해서 너무 좋은데요. 이 아이들이 여기서 이렇게 놔둬도 되는 건지 어떤 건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제가 바위솔 키운 지는 얼마 되지도 않으니까. 근데 이제 이 자구들은 어느 정도 쟤네들이 크고 나면은 모체에서 떨어져 나오더라고요. 그런 아이들은 이제 떼서 또 뭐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놔둬도 되는 건지 어떤 건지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요. 제가 이거 오색 마삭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초솔이라고도 하고. 이 아이도 제가 정말 정말 멋지게 잘 키웠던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도 작년 겨울에 제가 잘못해가지고 겨울에 이렇게 보내고 나서 이 작은 포트 두 포트 사가지고 지금 이렇게 잘 키우고 있어요. 그리고요. 우리 집 분홍용월. <laughs> 이 아이들 지금 물이 진짜 예쁘게 들었는데 이제 3일 연짝 비 오는 거 맞으면 물은 다 빼겠죠. 근데 얘네들 얼굴이 저는 이렇게 뭐 창들도 너무 이쁜데요. 이렇게 국민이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있는 것들이 너무 예뻐요. 이 아이가 좀 옹기 뚜껑 위에서 옹기 화분에 좀 키우다가 좀 몇 년 되고 분갈이도 못 해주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얼굴이 너무 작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올 봄에 이 플라스틱 화분에 방울토 이렇게 넣어가지고 제가 분갈이 했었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에 분갈이 할 당시에 진짜 뿌리가 거의 이렇게 안 좋아가지고는 진짜 뿌리 정리를 거의 많이 한 상태에서 심었는데 다행히 올 이제 초봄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한 몇 달 됐죠. 그러면서 얘네들이 뿌리 활착을 다 하고 이렇게 건강하게 정말 너무 이쁘게. 근데 이 분홍용월은 용월만큼씩 얼굴은 안 키워주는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이 풀분에다가 이렇게 그득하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우리 집의 아항무들도요. 지금 이렇게 아가들이 새잎들이 잔뜩잔뜩 내어주고 있어요. 푸릇푸릇하지만 또 이 아항무들은 물을 굉장히 좀 좋아하더라고요. 햇볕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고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옹기 위에서 얘네들은 물 비 맞고 그냥 이렇게 초록이들, 우리 집 율마, 제라들 여기에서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요, 드디어 우리 집 봉국이가 꽃을 피웠어요. 아, 어떻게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백봉국. 얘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첫 꽃을 지금 보여줍니다. 근데요, 지금 여기 봉오리 봉오리마다 이 꽃이 다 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그죠? 봉구가 너무 고맙다. <laughs> 백봉국이 이게 한꺼번에 확 다 펴서 가득하면 정말 예쁠 텐데 이제 피고 지고 하겠죠, 이 아이들이. 근데 이 아이가 평소에는 정말 초록이고 볼품이 좀 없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처음에는 이 꽃을 보기 전에는 왜 사람들이 백봉국 봉국 하는지, 매장에 가도 그때 꽃을 없을 때는 이 봉국이가 별로 이쁜지 몰랐거든요. 근데 얘가 한 몸이에요. 한 몸인데 제가 작년 봄에 사다가 이렇게 잘 키웠는데 작년에는 꽃을 안 피웠거든요. 이렇게 뭐 적응을 하느라 그랬는지 어려서 그랬는지. 근데 1년 새에 수영도 너무 멋있지 않나요? <laughs> 그렇게 해서 이 봉국이가 이렇게 며칠 전부터 이렇게 꽃을 피워줘서 저에게 기쁨을 줍니다. 예. 그리고 우리 집에 여기에는 이제 비가름을 뭐 비바람 치고 하면 어느 정도 들이치고 이렇게 하기는 하겠지만 오는 비를 직접적으로 맞지는 않으니까 어느 정도 비가름은 될 것 같아요. 이 안에 있는 하우스에서는. 우리 아이들 예쁘게 이렇게 잘 있답니다. <laughs> 구독자 여러분들, 이제 내일부터는 또 어린이날이고 해서 연휴잖아요. 행복한 연휴 보내시고요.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